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큐쌤입니다. 오늘은 달에 살고 있는 토끼 누토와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누토야, 달에서 뭐하니? 누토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네요. 지루해서 하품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세히 보니 하품이 말풍선으로 변하고 있네요. 하품 말풍선에 누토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누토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상상해서 적어볼까요? 제가 보기에는 달에 혼자 있는 누토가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떨 때 외로움을 느끼나요? 외로움을 느낄 때 어떤 말을 하는지 생각해보고 누토의 하품 말풍선에 적어볼게요. 혼자 있는 누토에게 격려하는 말을 적을 수도 있겠네요. 말풍선을 채운 친구들은 배경을 컬러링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누토를 노란색으로 색칠했습니다. 뭐 노란 누토도 나쁘지 않네요. 그림을 그릴 때 과학자처럼 실험 정신이 투철해야 합니다. 그래야 재미있는 그림을 많이 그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누토의 감정을 글과 그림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평소에 느끼는 마음의 이야기를 잘 귀 기울이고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누토의 우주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 관심 있는 친구들 또는 혼자 그림 그리는 친구들 앞으로도 자주 만나요. 그럼 큐쌤이었습니다.